안녕하세요, 길우기루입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인데요. 네, 또 마침 시간이 나가지고 축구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노래 듣고 있거든요. 아, 이세돌 너무 노래 좋아요. 자, 이렇게 신나는 마음으로 네, 축구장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장 도착했고요. 네, 축구화로 갈아 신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축구화까지 갈아 신었고요. 축구공까지 잘 챙겼습니다. 이제 오늘은 오늘 인스타에 올릴 영상들을 찍을 건데, 이제 저도 뭐 찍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열심히 찍어볼게요. 네, 오늘은 어떤 드리블을 칠 거냐면요. 오늘 한번 이거 숏폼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보다 완성도가 좋았어요. 한번 볼게요. 와, 너무 좋았죠? 아, 씨. 한 번 더 찍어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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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벌써부터 제목 어떻게 할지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저기서 축구하는 사람들한테 같이 하자 해볼게요. 네. 네. 사실 못 물어봤습니다. 아이기 때, 공연 안 돼요. 네. 네. 공 찾았으니 됐습니다. 네, 만족합니다. 슈팅 연습 하기로 했으니까요. 네, 슈팅 연습 해볼 건데요. 한번 쳐볼게요. 맞춘다고 했으면 제가 진짜 잘하는 사람처럼 보였겠죠?
깔끔했죠? 안녕하세요, 길우기루입니다. 일단은 잠깐 쉴라고 화장실까지 왔고요. 네, 일단은 배고파갖고 잠깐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는 건 좀 익숙해가지고, 네, 냄새가 좀 그런 거 빼면은 사실 이만큼 또 좋은 장소는 또 없어가지고요. 삼각김밥, 참치마요 김밥이고요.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좀 매콤하네요. 네, 맛있고요. 너무 잘 먹었고요. 네, 일어나서 좀 쉬었다가 축구 좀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할까요? <clears throat> 저번에 칸나바로가 조회수 100만 나왔어가지고 좀 비슷한 사람으로 할까요? 칸나바로도 역동작 걸리는 개인기. 와, 미쳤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잘 안 보이는데? 칸나바로도 역동작 걸리는. 네, 오늘 뭐 특별하게 한 건 없고요. 네, 원래 이게 찐따의 삶이에요. 네, 이게 진짜 브이로그고 정말 한치의 거짓 없는 일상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바람만 쐬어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게, 그게 만약 찐따의 삶이라면 나름 괜찮은 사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더 나이스.